부평댁 보시오. 아주 깨끗하게 잘라버렸네. 깨끗하게. 나무에 올라간 담쟁이만 좀 정리하면 될 것 같아. 아따, 감이 그냥 아주 탐스럽게 익어가고 있어요. 익지는 않고 아직 퍼렇네. 많이 열렸네. 어, 관리를 안 해줘도. 몸에 대가리 벗어져 보네, 벗어져 버려. 허벌나게 더워 보여, 허벌나게. 이쪽 감나무 밑에도 딱 정리하고. 완전히 밀림이었는데, 아, 아들 잘했지, 부평댁. 날 뜨고서 이제 일을 못하겠네, 일을. 여기도 완전히 밀림이었는데 봐봐. 밥 먹고 왔는데 애치기 하다 보니까 손이 떨려가지고 밥을 못 먹고 왔어, 제대로.